세상에는 멈추지 않는 폭력이 있습니다. 전쟁, 분노, 보복, 살인. 왜 이 칼은 멈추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답하십니다. 이 칼은 여호와의 칼이다. 주권은 칼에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다. 하나님은 북방에서 물이 치밀어 오르듯 블레셋 땅에 심판이 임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아스글론과 가사가 무너지고 사람들은 절규합니다. 오호라 여호와의 칼이여, 언제까지 멈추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명하셨으니 어찌 쉬겠느냐. 칼은 우연이 아니라 명령에 의해 움직입니다. 구속사에서 칼은 인간의 폭력이기 이전에 하나님의 공의의 도구였습니다. 바벨론의 칼, 앗수르의 칼, 로마의 칼 모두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었습니다. 십자가에서도 인간의 폭력은 극에 달했지만 하나님은 그 칼로 구속을 완성하셨습니다. 칼은 거칠지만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정확합니다. 내 삶에도 멈추지 않는 칼처럼 느껴지는 시간이 있습니다. 고난, 반복되는 문제, 끝나지 않는 싸움, 해결되지 않는 문제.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그 칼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 멈추지 않는 고난에도 하나님의 목적은 반드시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칼을 쥔 사람이 아니라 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지금 내 삶에서 멈추지 않는 칼처럼 느껴지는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 문제조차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믿고 있습니까? 주님, 이해되지 않는 고난 속에서도 주님의 주권을 신뢰합니다. 칼이 아니라 주님의 손을 붙들게 하옵소서. 오호라 여호와의 칼이여. 칼은 거칠어도 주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